안녕하세요. 미꾸라지 또 잡으러 왔습니다. 민물고기 놀이터. 자, 또 집어넣어야죠. 어저께 또 제가 또 집어넣었는데, 야, 여기 또 한 마리가 있잖아요. 여기 보이시죠? 가자. 한 마리가 아니었네. 두 마리네. 야, 한 마리 도망갔습니다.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 있으면 뭐하냐. 응? 가자. 먹을 것도 없고 여기는 이제 볼장 없다, 야, 여기. 자, 현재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자, 세 마리. 아우, 어떻게 그렇게 잡아도 계속 나와요. 잡아도 잡아도 나옵니다. 어? 도대체 몇 마리가 있는 거냐? 자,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세 마리. 저기 또 한 마리 있네. <laughs> 하여간 <laughs> 물을 빼든지 그래야겠습니다. 아유, 얘네들은 잡은 것 같기도 하고. 야, 네 마리네요. <laughs> 완전 머드 축제예요. 머드 축제. 고운 모래가, 네, 신기합니다. 뭐 또 있었던 것 같은데. 한 마리 더 걸린 것 같기도 하고. 자, 몇 마리냐? 5마리인가? 아주 신기합니다. 네, 지금 걸렸던, 5마리네요. <laughs> 아, 어떻게 이렇게 많아. 이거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. 일단 얘네들만 먼저 이동하겠습니다. 아우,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. 도대체가 이거 뭐. 자, 우리 민물고기 놀이터에 또 새로운 또 5마리. 예. 날벼락. 여기는 어디? 난 누구? 넌 누구? 여기는 어디? <laughs> 계속. 자, 오랜만에 또 이제 우리 아이고, 네. 고기들 한번 또 밥 줘야죠. 아마 자, 게사료를 한번 주겠습니다. 자, 사료를 자, 물고기를 보면은 이게 바닷고기를 막 제가 진미채도 주고 막 황태채도 주고 그러잖아요. 참 식성이. 자, 게사료 투입. 아이고, 자, 이렇게 던졌습니다. 자, 바닥에 떨어진 게 있어서 여기다 막 이렇게 가다서 먹으니까 먹긴 먹는데, 그래도 이제 민물고기들이 와서 먹으려면은 잡고기들 특히 얘네들은 좀 그래요. 이게 불편한가 봐. 이게 겁도 많고 그래서 네, 일단은 그냥 던져주고 네. 자연스럽게 반응하고 다가오기까지가 시간이 좀 걸려요, 얘네들. 네, 미꾸라지들은 뭐, 야, 너 여기서 뭐하냐? <laughs> 미꾸라지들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민물고기들은 좀 그렇습니다. 자, 지금 게사료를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지금 물고기들이 여기저기서 지금 올라와서 지금 빛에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죠? 네, 먹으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물속 깊숙이 가라앉아 있는 애도 있고, 네, 다양한 자기 위치에서 이렇게 먹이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.
확실히 저희가 또 집에서 제가 구피를 키우는데, 구피도 이게 먹이를 줄 때를 좀 잊어버리면은 뭐 한 일주일 있다가 먹 주기도 하거든요. 그럼 애들이 말라 있어요, 몸이. 네. 확실히 이게 먹이를, 뭐 저는 물고기에서 이제 물에서만 사니까 물만 먹고 <laughs> 사나 보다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는데 <laughs> 이게 먹이를 주고 안 주고에 따라서 체급이 달라지고, 네, 그런 걸 보면은 먹이가 확실하게 뭐 당연하죠. <laughs> 먹을 게 있어요. 아니 식물도 그런데요. 뭐 작물도 거름을 안 하고 작물을 키운다는 거는 뭐 바닥에 꽂아놓고 그냥 심으면 다 잘 될 줄 알고 예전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야, 이게 식물이 뿌리를 통해서 영양이 공급이 된다는 걸 생각하면은 참 뭐든지 다 우리가 수액 맞고 막 그 물이 혈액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그 수액이 빠르잖아요, 약보다. 이렇게 직방이 되는 것처럼 이게 바로 먹는 음식들이 참 물고기들한테, 그래서 이제 진짜 농가들은 물고기를 어떻게 키우는지 아시죠? 막 좋은 거 막 다 먹여요. 막 한약재도 먹이고, 특히 뭐 소들 막 볼 때 먹을 때 보면은 닭도 마찬가지고, 뭐 오리 같은 거는 유황오리, 게르마늄 <laughs> 유황오리 해가지고 더 비싸잖아요. 인삼 먹인 오리, 닭 막 그러면 더 비쌉니다. 이게 <laughs> 저희는 게사료 먹은, 그리고 게사료와 플러스 음식물. 네. 자, 아까보다 더 많이 올라와서 먹이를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좁은 데다가만 놓으면은 미꾸라지들이 일로와라. 어우, 어저께 저녁에 물이 엄청 차더라고요. 지금은 좀 괜찮네. 네. 이게 낮 기온이 어떠냐에 따라서 공기도 달라지지만 물의 온도가 달라집니다. 네. 자, 미꾸라지들이 자연스럽게 물 위로 올라와서 먹이를 먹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, 미꾸라지들이 안심하고 먹으니까 잡고기들도 많이 올라와서 먹는 모습이 보이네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중구난방으로 민물고기 놀이터의 모습을 좀 찍었습니다. 자, 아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, 뭐야 이런 것도 있나? 좀 호기심이 많으실 거예요. 자, 우리 미꾸라지들이 그래도 한 마리도 안 죽었어요. 이게 옮기는 과정에서 죽지도 않고 적응을 잘 할까 했는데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네. 지금 뭐 여기 다라에다만 진흙을 좀 부어줬는데, 네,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진흙과 진흙이 아닌 부분이 딱 구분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잘 있는 거 보면은 또 주인으로서 또 아주 그냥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면 흡족하고 만족스럽습니다. 자, 근데 문제는 이 수영장이 얼마나 버티느냐가 문제일 것 같은데, 뭐 아무래도 태양을 안 보고 실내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으니까 오늘 왜 안 나냐 이게? 잘 버티지 않을까. 태양열이 왜 안 되죠? 뭔가 모터가, 네, 모터가 뭔가 문제가 생겼나 본데요. 이렇게 안 돌 때는 한번 쳐줘야 돼. 이렇게 그래야지 뽀끔뽀끔 이렇게 올라와서, 네. <clears throat> 모터가 그래도 이게 좋은 게, 아우, 저거는 돈만 벌었어. 요거 배수 펌프 진짜 돈만 벌었습니다. <laughs> 뭐 어쩔 수 없죠 뭐. 다 시행착오예요. 네, 근데 조금 <laughs> 제가 유튜브 보고 다른 분의 것을 따라해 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이게 뭐가 안 되냐, 일단은 배수 펌프가 잘 벌써 두 개째를 저렇게 해 먹었는데 하나에 15,000원 그렇게 하는 건데, 자, 어쨌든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, 네, 겪은 대가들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요거 태양열은 전기적인 게 아니라 이게 제일 오래 가네요. 가격도 10,000원밖에 안 돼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로 샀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뭐 그냥 이렇게, 그냥 이렇게, 예? 근데 좀 선이 길었으면은 저기까지 와가지고 가운데다가 놓으면 더 보기는 좋은데, 예, 그건 잘 안 됩니다. 예, 그래서 여기서 가장자리에서 미꾸라지 한 마리가 이렇게 놀고 있죠. 예, 한 마리가 아니죠. 여러 마리가 이렇게 와서, 이게 물이 이렇게 되면 여기서 산소가 또 발생이 되나 봐요. 그래서 이게 물고기들이, 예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조가 크면은 표면에 이렇게 물이 닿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산소 공급이 또 이게 산소 여과 저 공급기를 안 했어도 이렇게 물고기들이 잘 살고 있는 거 보면은 그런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. 물의 양이 많고 클수록. 네. 오, 오늘은 미꾸라지 식당에 얼굴들이 많이 보이네요. 이렇게. 네.
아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 안에다만 이제 부어 놓으면은 이게 급 촬영이 안 돼요. 이렇게 물고기들이 먹는 모습은 못 찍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오늘은 그냥 밖에다가도 이렇게 다 뿌려놨습니다. 잡고기들도 편안하게 먹도록. 네. 와, 분수발 세네 오늘. 네. 아주 좋습니다. 멋지네요, 아주. 자, 여러분들 또 이렇게 영상 민물고기 놀이터 재미난 영상 시청하고 계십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